안녕하세요. 골프존 리드베터 아카데미 박치우프로입니다. 오늘은 퍼터 라이 보는 법, 또 경사면 읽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쉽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 1부 투어 선수들은 걸어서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그린에 걸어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. 그래서 걸어오면서 그린의 큰 경사를 먼저 읽습니다. 그린에 어떤 느낌으로 그린이 생겼는지를 먼저 읽고, 어디에 마운드가 있고 어디에 산이 있고 어디에 해저드가 있어서 이쪽으로 흐르는지를 먼저 판단을 합니다. 그래서 가장 큰 경사로 먼저 아, 이렇게 라이가 있겠구나 라고 벌써 예측을 하고 들어가기 때문에 라이를 보는데 좀 더 수월합니다. 일반 아마추어 분들은 카트를 타시지만 카트가 이동하면서 그린을 읽으셔도 되고요. 또 카트에 내려서 그린에 오는 동안 아, 그린이 이렇게 휘겠구나, 언덕이 저기 있으니까 이렇게 휘겠구나 라고 한번 예상을 해서 공에게 간다면은 라이를 잘 보는 거에 있어서 조금 더 쉽게 다가갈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큰 경사를 봤으면은 이제 가까이 와서 잘 라이를 봐야 됩니다. 큰 경사가 아까 이렇게 있었지만 우측에 언덕에 있거나 아니면 홀컵이 어느 쪽이 높은지를 잘 관찰해서 라이를 봐주셔야 되는데요. 첫 번째는 이 공 뒤쪽에서 먼저 봐주십니다. 이렇게 전체적인 라인은 제가 왼쪽에서 높지만 우측에 언덕이 있고 홀컵 쪽이 우측이 살짝 올라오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내려오는 경사와 또 언덕과 저걸 봤을 때 저는 라이가 반반이라고 판단돼서 바로 라이를 볼 거고요. 또 여기에서 만약 헷갈린다면은 다시 홀컵 뒤쪽에 가서 라이를 봐줍니다. 네, 이 상태에서 봤을 때 아까 제가 본 거랑 바로가 맞다면은 바로를 봐주시면 되는데요. 만약에 여기에선 좀 더 오히려 슬라이스가 있다라고 판단됐을 때는 저는 오히려 낮은 쪽에서 본 거를 조금 더 신뢰합니다. 무슨 말이냐면 홀컵 위치보다 공이 낮게 있으면은 공 쪽에서 보는 게 라이가 조금 더 잘 보입니다. 또 반대로 홀컵이 낮게 있게 되면 홀컵 쪽에서 보는 라이가 조금 더 정확하게 볼 수 있는 지표가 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옆 라이를 확인했다면 오르막이나 내리막 라이도 확인하셔야 되죠. 네, 또 옆에서도 이렇게 라이를 봐줍니다. 공 쪽이 낮은지 홀컵 쪽이 낮은지를 판단해서 오르막인지 내리막인지 또는 어느 정도 오르막인지 내리막인지 봅니다. 여기에서도 포인트가 있어요. 전체적인 경사가 이렇게라 그랬잖아요. 그러면은 여기가 상대적으로 높은 지형입니다. 그렇죠? 여기선 내리막이고 아까 제가 본 지형에선 오르막입니다. 여기서 오르막 내리막을 보는 것보다는 낮은 쪽에서 오르막 내리막을 봐서 내가 몇 메다를 더 더하거나 몇 메다를 더 빼야 되는지 판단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마지막으로 이렇게 했는데까지 라이가 안 보인다, 이럴 때 저는 발을 이용해서 라이를 봅니다. 공과 홀컵의 중앙에 가서 이렇게 발로 했을 때 어디가 더 높게 느껴지는지를 체크해 보는데요. 거의 느낌이 없다면은 아까 제가 여기 내리막과 우측이 살짝 잔라이가 있는 걸 포함해 감안해서 제가 바로 본다라고 말씀드렸는데, 그럼 발도 바로면은 라이가 이제 바로가 맞겠죠. 그럼 저는 똑바로 보고 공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라이를 보게 된다면 또 정확하게 라이를 볼 수 있고, 또 그게 마저 떨어지다 보면 골프라는 게임이 굉장히 즐거워집니다. 제가 예측한 대로 공이 들어갔을 때 그 기쁨은 두 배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렇게 라이를 보고 한번 즐거운 골프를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오늘 레슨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